팔월 십삼일이죠. 어, 그 광복절, 일본에서는 전전 패전 기념일을 이틀 어, 앞두어 가지고요. 아베 형제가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했습니다.
네.
어, 그 아베 전 총리하고 어, 지금 그 키시 노부오, 어, 이름은 키시지만 친 동생이고요.
그게 참 재밌습니다. 형제인데 이름이 완전히 틀립니다.
네네.
성도 다르고.
네, 키시 노부오 현재는 방위성 장관이고요.
예.
그러니까 급한 장관이죠. 어, 두 사람이 에, 시간을 물론 차이를 뒀습니다만은 팔월 십삼일에 약속하듯이 참배를 했습니다. 그 아베 총리가 어, 그러니까 총리 시절은 한 번만 갔고 어, 중국, 한국 그리고 미국의 비판을 받아가지고요.
예. 예.
바이든이 부통령이었거든요.
예.
그때 바이든이 가지 말라고 사실 했어요.
아, 예.
네네. 예, 그, 그 이후는 안 갔습니다.
음.
나무 같은 신에 바치는 그런 게 좀 있어요.
음.
그것을 그 바치고 어, 좀 헌금을 하고 그런 것은 매년 했어요.
그걸 그걸 곡물이라고 하는 겁니까?
예, 건물이라고 합니다.
예. 예.
이게 그러니까 일본 신들이 좋아하는 나무라는 이야기인데요.
예. 예.
총리를 퇴임한 이후에요. 이번에 네 번째입니다. 어, 총리를 퇴임하여서 삼 일 후에 에, 먼저 야스쿠니 신사를 직접 참배를 했고,
아니, 총리를 퇴임한 게 일 년밖에 안 되는데 벌써 네 번째 참배입니까?
네 번, 네네. 그리고 시월하고 올해 에, 그 사월에 있었던 그거는 정기적인 축제가 있습니다. 야스쿠니 신사에.
예.
이번에 또 팔월 십삼일, 그러니까 네 번째 총리 재임 시절에 얼마나 가고 싶었을까, 어, 그렇게 알 수 있는 정도의 빈도로 어, 가고 있습니다.
예. 예. 음, 그랬나 봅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아, 걱정해야 되는 부분은 팔월 십오일 바로 패전 기념일을 어, 그 겨냥하여서 고이즈미 장관 등 어, 관료 세 명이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했습니다.
예. 음. 네.
우리가 펑크섹좌라든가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도 어느 정도 기대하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음.
그러나 이런 내용을 보면 고이즈미가 혹시 아버지하고 비슷하게 총리가 된다면 한국하고 엄청나게 갈등을 어, 일으킬 것이다.
예. 아, 그럴까요? 예.
어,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아버지도 매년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했습니다.
그랬죠.
그렇죠.
예.
그런데 아버지 고이즈미는요, 완전한 극우는 아닙니다. 지금도 그, 어, 원전 폐기 운동을, 어, 원전 폐기, 완전히 제로, 제로로 하는 운동을 앞장서서 하고 있어요.
원전이요. 예. 예. 음. 음. 그분은 그만두고 나서 또 어떻게 보면은 긍정적인 역할을 또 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나 그때는 그 오히려 일본의 극우에 대한 그 정책으로 일부러 갔습니다.
예.
이유는 야스쿠니 신사로 가지 않으면 일본의 에, 극우 세력이 굉장한 그 어, 욕을 하거나 공격을 해오기 때문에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 일부러 갔다라는 이야기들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네. 예. 네.
그러나 어, 그 아들이 어떤 생각으로 어, 가는지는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냥 아버지가 갔으니까 나도 간다라는 그냥 그 머리의 구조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생각으로 간다면 정말 이 사람이 촌리가 되면 안 되고요.
음.
그러니까 이번에도 어, 어떻게 오셨습니까?
음.
라는 그 어, 언론의 인터뷰에 일체 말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 그랬습니까?
그러니까 어, 머릿속에 어떤 개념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예.
아버지가 갔으니까 나도 간다.
예.
이게 말이 됩니까? 예.
음.
거기에는 아버지가 간 이러이러한 부분을 나도 공감하도록 해서 간다.
음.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혹은 아버지하고 상관이 없이 야스쿠니를 가는 의미는 이거다라고 말해야 되는데 펑크섹좌의 이상한 이야기들이 나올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 이 혹시 이제 속은 좀 이상한 그 음흉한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걸 이제 드러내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그렇게 이상한 소리를 하고 다니는 거 아닌가.
음,
과거에 흥선대원군이 마치 권력을 잡기 전에 뭐 좀 이상하게 좀 하지 않았습니까?
좋게 에, 보면요, 그렇게 보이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원래는 어, 그 판 아베였거든요, 이 사람이.
네네.
예, 아베 총리의 여러 가지 에, 정책에 반대 입장에 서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에, 그 아베 내각의 장관이 돼가지고 이어서 스가 내각에 에, 또 관료가 됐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의 에, 속내를 숨겨야 되는 그러한 입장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음. 예. 음.
처음부터 지켜봐야 아는 부분이라서요.
음. 네.
뭐라고 단정 지어서 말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예. 아베의 동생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기시노부 형인 아베 신조 전 총리하고 비교를 하면 어떻습니까? 성향이?
음, 더 극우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더 그렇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어, 그, 어, 말하자면 아베 전 총리는요, 원래는 대단히 몸도 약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예.
그, 그 대장성 어, 그, 어, 어떤 병이 있잖아요.
음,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그 입시를 못 돼가지고 어, 그렇게 좋은 대학을 못 됐다라는 식으로 핑계를 대지만 아무튼 간에 몸도 약하고 정치를 처음은 그 뭐라 할까 어, 굉장히 강한 뜻을 갖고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예. 음, 예. 네.
주변에서 추대했기 때문에 고양이였던 사람이 호랑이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꽤 있습니다.
음, 예.
그러나 키시 노부오는 처음부터 호랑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 어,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극우가 사라지지 않았다.
음,
여러 가지 문제가 많기 때문에요.
예.
그러나 그 다음은 키시 노부오가 몇 년 후에 일본 극우 세력이 계속 힘을 갖고 간다면 이 사람이 더 새로운 총리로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네.
아, 그러면 이제 올 가을 총재 선거에 이 사람이 나올 수도 있습니까?
아, 국회의원이 돼가지고, 어, 그 당선된 게 세 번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예, 예.
네. 음, 아직, 아직 선수가 짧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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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조금 더 가야 되는데요. 그러나, 어, 그때는 굉장히 위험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예,
자신의 혈통 같은 것을 잘 알고 있어가지고요.
예.
가끔 그 발언을, 센 발언을 하고 있어가지고, 어, 그럴 때는 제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